제12곡. 험준한 벼랑으로 내려가는 길 어귀에 괴물인 미나토로스가 누워 있다. 그 괴물이 분노를 못 이겨 버둥거리는 동안에 단떼는 산 위의 샛길을 뛰어내려간다. 벼랑 밑에는 평야를 빙 둘러싸는 폭넓은 구렁이 보인다. 켄타우로스의 무리가 화살을 겨누고 다가온다. 비르질리오가 그들의 타일러서 그중 한 사람인 네소에게 안내를 받는다. 붉은 피의 강물 속에서 폭군들이 열탕 공격을 받고 있다. 이 강이 제7옥에 있는 세계의 원 중에 제1원이 되어 있다. 벼랑을 내려가려고 우리가 온 곳은 너무나도 험준하였고 더구나 거기 있는 것이 무의식 중에 눈을 돌리게 될 만한 괴물이었다. 트렌토의 산 중턱에서 아디체 강에 이르기까지 지진 때문인지 함몰된 때문인지 산사태가 일어난 일이 있었는데 그때 산 꼭대기에서 평야에 이르기까지 계속 진동이 일어나 바위가 갈라지고 돌이 부스러져 그것으로 인하여 길이 위에서 아래까지 그럭저럭 통하였는데 이 골짜기로 내려가는 길이 흡사 그것과 같았다. 그 갈라진 바위가 삐죽히 내민 끝에 크레타의 이름을 더럽히는 괴물이 누워 있었는데 그것이 가짜 암소가 잉태한 미나토로스이다. 괴물은 우리를 보자 속에 분노를 간직한 사람처럼 제가 제 몸을 물어뜯었다. 스승은 괴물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다. 너는 현세에서 너를 죽인 아테네 대공이 여기 오는 줄 알았더냐. 냉큼 물러가거라. 짐승놈아, 이분은 내 누이한테 가르침을 받고 온 게 아니다.
너희들의 벌을 구경하러 왔을 따름이다. 고삐를 물어뜯어 풀긴 했으나 부상당한 황소가 걷지도 못하고 발을 이리저리 버둥거리듯 이 미나토로스가 버둥거리는 꼴도 그것과 흡사하였다. 눈치 빠른 스승이 곧 외쳤다. 바위 틈으로 뛰어가라. 저 놈이 날뛰고 있는 동안에 어서 내려가거라. 이렇게 하여 우리는 무너진 바윗돌 새끼를 뛰어내려갔는데 그 바위는 내 발밑에서 새로운 무게 때문에 이따금 무너지며 움직거렸다. 생각에 잠기면서 걸어나가자 스승이 말했다. 지금 짐승의 노여움을 내가 진정시켰는데 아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저놈이 지키고 있는 폐허에 대한 것이겠지. 실은 전에 한번 내가 이 지옥 바닥에 내려왔을 때는 너도 알아둬야 할 일이지만 이 바위가 이렇게 깨어져 있지는 않았었다. 내 판단이 옳다면 주 그리스도가 이 제1옥으로 내려와 악마 대왕으로부터 림보의 혼들을 빼내려 오시기 바로 직전에 이 악취를 품는 심연은 여기저기서 몹시 진동한 것이다. 나는 세상이 바로 그 사랑을 느낀 것이라 생각했다. 까닭인즉 일설에 의하면 그 사랑에 의해 세상은 이따금 혼돈으로 돌아간다고 하기 때문이다. 그때 여기 있는 이 묵은 바위도 부서지고 또 다른 곳에서도 산사태가 일어난 것이다. 그러나 눈여겨 골짜기를 봐라. 피의 강이 가까워졌다. 폭력을 써서 남을 상처 입힌 자들이 저 강 속에서 삼겨지고 있다. 오 눈먼 탐욕이여, 미친 분노여, 너희들이 짤막한 인생에서 우리를 몰아붙였던 것은 잇따라 영원의 지옥 속으로 우리를 비참하게 빠뜨리기 위해서였던가.
삥 둘러싼 폭넓은 구렁이 보였는데 그것은 길잡이로부터 들은 바대로 평야 전체를 에워싸고 있었다. 그리고 벼랑 밑과 이 구렁 사이를 잇따라 켄타우로스들이 뛰어갔는데 활을 꼬나든 차림새는 마치 지상에서 사냥할 때의 광경과도 흡사하였다. 우리가 내려오는 것을 보자 모두 멈춰 섰다. 그리고 그 중 셋이 먼저 활과 살을 빼어들고 무리를 떠나 이쪽으로 다가왔다. 멀리서 그 중 하나가 소리 질렀다. 너희들은 무슨 형벌을 받기 위해 벼랑을 내려오느냐? 거기서 말하라. 아니면 활을 쏘겠다. 내 스승이 말했다. 대답은 가까이 가서 직접 키로네에게 하겠다. 너는 언제나 그 조급한 성미 때문에 화근을 초래했었다. 그리고 내 어깨에 손을 얹고 말했다. 저게 네소다. 미녀 데아네이라에 반해서 죽었는데 바로 제 손으로 그 원수를 갚았다. 저기 제 가슴을 들여다보며 가운데 서 있는 자가 대장인 키로네, 아킬레우스를 길러낸 자이다. 또 하나가 폴로, 전에는 난폭자였다. 구렁가를 놈들은 수천 명씩 떼를 짓고 뛰어간다. 망자가 피의 강물 속에서 죄에 따라 정해진 이상으로 몸을 일으키면 그걸 그들이 활로 쏘는 것이다. 우리는 이 날쌘 짐승들 무리에게로 다가갔다. 키로네가 화살 하나를 빼들자 활꽂이로 수염을 턱 밑으로 젖혀 넘겼다. 수염 밑에서 그의 큰 입이 나타났을 때 키로네는 부하에게 외쳤다. 너희들 알아차렸나? 저 뒤에 오는 놈이 밟은 돌이 움직이고 있다. 죽은 자의 발 같으면 저럴 리가 없다. 그러자 내 길잡이는 인성과 마성이 합쳐진 키로네의 가슴 앞으로 다가가 대답했다.
분명히 살아있다. 그 한 사람에 한해서 어두운 골짜기를 보여주는 게 내 임무다. 그는 필요에 따라 온 것이다. 놀이가 아니다. 알렐루야를 부르는 천국에서 내려온 분이 나에게 이 새로운 임무를 맡긴 것이다. 그는 도둑이 아니다. 나도 도둑의 혼은 아니다. 내가 이 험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신덕의 가호가 있기 때문이다. 그 덕을 두고 거기 있는 너희 부하 하나를 안내시켜서 어디로 건너갈 수 있는지 그 장소를 가르쳐 다오. 그리고 이 사람은 공중을 날 수 있는 혼이 아니니 등에 업고 가주기 바란다. 키로네는 오른쪽 앞을 돌아보고 네소에게 말했다. 방향을 바꾸어서 안내해드려라. 만약 딴 놈들과 만나거든 길을 비키라고 해라. 우리는 이 믿음직스러운 안내자와 함께 벌겋게 끓어오르는 강가를 따라갔는데 거기서는 펄펄 끓는 물에 삼기는 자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눈썹 언저리까지 잠긴 자도 있다. 반신반마인 네소가 말했다. 저 놈들은 제멋대로 남의 피를 흘리게 하여 재산을 약탈한 폭군들이요. 지금 여기서 자기들의 비정한 죄악 때문에 울고 있소. 저게 알렉산더 대왕이요. 오랜 세월에 걸쳐 시칠리아에 압제를 폈던 디오니시오도 있소. 저 이마에 검은 머리칼이 보이는 자는 아솔리노. 또 하나 금발의 사나이는 에스티의 오피소요. 그가 실은 인간 세상에서 비인간인 자식의 손에 살해당한 자요. 그 말을 듣고 내가 시인 쪽을 돌아보니 시인이 말했다. 지금은 그가 첫째가는 너의 스승이다. 나는 둘째야.
조금 더 나아가자 켄타우로스는 한 무리의 사람들 위에서 멈추어 섰다. 이 사람들은 펄펄 끓는 강물 속에서 목만 내놓고 있는 것 같았다. 네소는 혼자 떨어져 있는 망자를 우리들에게 가리켰다. 저 자는 주의 설화에서 심장을 찔렸소. 지금도 아직 템즈강에 그 피가 흐르고 있소. 잇따라 강물 위에 머리와 가슴을 온통 드러낸 사람들이 보였는데 이 자들 가운데는 상당히 아는 자가 많았다. 이렇듯 차츰 피의 강물은 얕아져서 이윽고 반만 잠길 정도가 되었는데 거기가 강을 건너는 가장 얕은 곳이었다. 당신은 이쪽에서 피의 강물이 차츰 얕아지는 걸 보았지만 하고 켄타우로스가 말했다. 잘 알아두시오. 저쪽에는 밑바닥이 차츰차츰 깊어져서 마침내는 악역 무도한 자들이 울지 않으면 안 될 구렁으로 돼 있소. 그 구렁에서 이 세상의 재앙이었던 아틸라며 피로스, 세스토를 주의 정의가 처벌하는 것이요. 그리고 리니엘다 코르네토와 리니엘 파소는 국도를 소란케 하여 학살에 학살을 거듭하였는데 저 구렁에서 끓는 물이 그들의 눈알을 태워서 영원히 눈물을 말려버리는 것이요. 이렇게 말한 다음 켄타우로스는 뒤돌아보고 얕은 곳을 건너갔다. 다음 시간엔 제13곡 하겠습니다.